이제 기어야지. 어? 기어야 돼 이제. 자, 자, 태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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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 수 있나 볼까? 앞에 봐. 짠! <laughs> 태호야, 니, 니 분유인데 안 먹, 안 먹고 싶어? 자, 그렇지. 앞으로 와. <laughs> 조금만 와. 조금만 와봐. 가까이 와봐요. 응? 네. 자, 조금만 더 오면 먹을 수 있어. 자, 어이구, 어이구. 자, 조금만 와봐요. <laughs> 안 돼. 응. <laughs> 그래, 조금 한번 밀어봐. 오르지? <laughs> 어이구, 온다, 온다. 조금만 더 오면 먹을 수 있다, 태호야. 그래. 아니, 방향 틀지 말고. <laughs> 자, 조금만 더 오면 그래. 자, 태호야. 조금만 오면 돼. 그래, 그래. 오, 옆으로 돌긴 도네, 이제. 응? 발에 힘 줘봐. 안 돼. 알았어. 아빠 줄게. 줄게요. 자, 네가 까서 먹어.